아, 이봐요! 나 알죠? 나 좀 보라고요!
짱짱, 여기 시끄럽다. 다른 데로 가자.
아, 거기서요! 서라고요!
빠빠, 나 저거 먹고 싶어.
아니, 핫도그 장사 10년 동안 이렇게 먹는 사람은 처음 보네.
차경이님, 그 사람들 저기 있습니다.
이봐요! 제발 도망가지 말고 나랑 얘기 좀 합시다!
짱짱 가자.
어? 아니, 이 사람들이 그냥 가면 어떡해? 돈을 줘야지, 돈을.
빠빠, 짱짱, 빨리 타세요.
어? 분명히 이쪽으로 왔는데.
잡았다. 핫도그 먹고 돈도 안 내고 도망가려고?
에? 아니, 핫도그라뇨?
당신이 방금 아들이랑 핫도그 20개 먹었잖아.
사람 잘못 보신 것 같은데요?
에?
차경이님은 저랑 계셨는데.
잘못 보긴. 요즘 먹튀가 하도 많아서 내가 사진 찍어놨거든. 옷은 언제 바꿔 입었는지 모르겠지만 얼굴 보면 똑같잖아.
어라? 정말 똑같네? 어?